오늘 주제는 구취죠?
구취.
네.
네, 우리 이현 선생님 말씀하실 때 주변에서 혹시 코를 막지 않던가요?
아, 그런 경우 있어요.
네. 아, 그런 거 있습니까?
예, 구취의 유병률이 최대 한 32%나 된데도 아주 깜짝 놀랐어요.
그러면 3명 중에 4명 중에 한 1.5명 아니면 1명 가지고 있다는 거잖아요.
3분의 1은 구취가 있고,
제가 말할 때 사람들이 코를 안 막지 않습니까?
예. 근데 성인의 50 내지 80%가 구취를 경험했다고 그러는데, 와, 생각보다 많은데요?
네. 네.
근데 이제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구취가 병이냐, 입냄새가 병이냐 아니냐를 이제 먼저 나눠야 됩니다.
네. 음,
그래서
아, 구취를 통해서.
예,
우리가
네.
음,
입냄새가 없는 사람은 한 명도 없겠죠. 누구나 입냄새가 있거든요.
예, 네,
네네네.
근데 병적 구취와 그냥 구취를 좀 구별해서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예.
네.
그러니까 옛날서부터 이것들을 고민하는 사람들이 많았던가 봐요.
아, 네네.
예?
네.
이것 때문에 향신료도 사용하고, 또 일대에게서는 이혼할 권리까지 줬다는 기록이 있고, 보니까, 예.
네. 아이, 고맙습니다. 살인 못하면. 아, 살인 중.
그래서, 예.
별풍을 받는 거군요.
네네, 고맙습니다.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5개. 아, 조금만 더 주세요.
예. <laughs> 그래서 이제 병적인 게 있고 병적인 게 아닌 게 있고, 그렇죠?
네.
예, 예.
네네.
네.
근데 대개 보면 이렇게 혀하고 또 저는 난 이하고만 관계가 있는 줄 알았더니 또 혀하고도 연관이 많은 것 같고,
야.
구취 자체가 입안의 문제이고요.
예. 네.
입안에서는 혀의 문제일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네, 야.
예.
그러니까 혀의 문제, 또 어떤 질환이, 만성질환, 어떤 질환이 있을 때는 또 깊숙한 데서 나오는 그 아주 깊은 냄새까지 포함한 거 아닙니까?
네. 예.
네.
네.
아유, 저보 파이팅님, 악마의 열매님, 감사합니다. 젠틀맨님. 예. 오늘 아주 뜨겁네요, 오늘 반응이.
네네.
예.
그 입냄새라는 게 결국은 호기, 뱉어내는 숨, 들숨, 날숨의 날숨에서의 어떤 가스가 있느냐를 저희가 문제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네. 예. 예. 그렇죠. 예. 예.
네네.
깊이 올라오는 것도 말씀대로 냄새가 날 수 있고요.
예.
네네.
혀에 남아있거나 입안에 남아있는 것들이 사실은 영향을 더 많이 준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들숨날숨 코로 또 들었다 놨다 하니까 코에서도 혹시.
코에 문제가 있는 분들, 예를
음,
네네.
들어서 상악동염이 있으시거나
음,
네네.
이런 분들은 되게 이제 후비루가 있죠.
음.
목 뒤로 넘어가는 것들이 있는데요. 그 전에 자기는 코가 막혀있기 때문에 코 냄새를 못 맡지만 그런 분들은 이제 그 병적
네네. 네네.
그렇지.
구취가 있는 분들이 꽤 많으세요.
예. 내 이, 네.
여러분, 저 이영 교수님의 입안을 지금 여러분 보고 계십니다. 네.
<laughs> 혀의 후방 3분의 1에 이 미생물이 많군요.
아주, 네네.
네.
네네.
예? 예.
그래서 반드시 이를 닦고 날 때 마지막에는 혀를 닦으셔야 됩니다.
예.
근데 혀 앞에만 닦으면 안 되고 저 뒤까지 밀어넣어서 닦아야 됩니까?
아,
근데 이제 칫솔 쓰기가 힘드시니까요.
네,
네네네.
tongue cleaner라고 해서
네,
네네.
솔이 달려있지 않는 그런 것들 이용하시면 잘 닦으실 수
네.
아니, 손가락을 이용해서 해도 안 됩니까?
있습니다. 손에 거즈를 대셔서.
손을 꺼져 대서.
네,
이거 말씀하시는
네네.
네, 이런 식으로 돼
건가요?
아, 네네.
있는, 네.
어, 그래도 저 이것도 깊이 넣으면 굉장히 나을 것 같은데?
아, 저기 의외로 비싸더라고요.
네, 숨을
예?
어,
참고 딱 넣어서 닦아내시면 됩니다.
네.
그러니까 밀면 안 되고요.
어,
어,
닦아내시면 됩니다.
네네네. 저런 것도 있습니까?
이런 거 괜찮아요?
네, 미국에는 다양한 형태들이 있는데요.
되게
네네.
이런 솔로 된 것보다는 솔이 없는 것이
아, 이게 더 나아요?
어? 소리 없는 것이요? 왜요?
미각 유래를 덜 손상시킵니다. 그러니까 혀도
아,
아, 네네.
평평하지 않고 이렇게 돌기가 있잖아요.
돌기가 있으니까,
네네네.
유두들이 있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그것들이 이제 솔 때문에 손상이 생길 수 있어서
음,
어.
기본적으로는 솔보다는 저런 형태로 된 것을 쓰는 것이 추천됩니다.
음, 음, 음,
아, 그런데 이 입냄새라고 했을 때 아까 혀의 문제가 아주 대부분이라고 했는데 있을 수 있다.
아니요, 혀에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예.
그럼 혀 안에 뭔가 음식이 껴서 그렇다는 그런 의미인가요?
음,
혀도 보면 평평하지가 않죠.
네네.
음,
돌기가 있죠.
미뢰들 사이사이마다 뭐가 껴있기 때문에 거기 껴있는 단백질들을 제거하는 것이 좋겠다 하는 겁니다.
네네. 네네네.
백태 제거기가 비싼 게 더 낫습니까?
아,
벌써 질문 들어왔는데.
일반적으로 보셔서요.
음, 네.
약국이나 슈퍼에 가셔서 눈에 보이는 거 사시면 됩니다.
아,
특별히 무슨 기능이 있다고 선전하는 것들은 오히려 좀 이렇게 피하시고요.
음, 음.
그냥
네네.
아, 그냥, 음,
편하게 보이는 거를 구입하시면 됩니다.
아까 교수님께서 말씀 뭐 솔 이런 거보다는 이제 저렇게 좀,
적당한, 음,
네.
저 지금 방금 화면에 보이는
네.
음,
저런, 네, 청소 하시면,
대개는 몇천 원 정도 하실 거면 구입하실 겁니다.
네. 몇천 원. 네.
네.
뭐, 그 정도 선에서 눈에 보이시는 거 편한 거 사시면 됩니다.
생각보다 싸네요.
네.
예.
네네.
그리고 얘는 망가지거나 그럴 일이 별로 없어서
그쵸.
네네.
한번 사면 오래, 오래 쓰겠네.
계속 쓰시면, 네, 계속 쓰시면 됩니다.
그 대신에 좀 소독은 해놔야 되겠네요.
치과 전문가 오셨고요.
잘 말리시면 됩니다.
최고 전문가입니다.
아, 말리기만 하면 됩니다.
만진다님. 네.
예, 치과 전문의 나오셨습니다.
그러니까 젖어 있는 상태에서는 아시는 것처럼 세균이 번식할 수 있기 때문에 깨끗한 흐르는 물에 헹구셔서
예. 음, 아, 음, 음,
네네.
그냥 건조만 될 수 있도록 잘 말리시면 됩니다.
뭐 특별히 뭐 소독을 하거나 할 필요 없는,
자외선 소독하거나 하는 거 의미 없는 것이 입안이 워낙에 깨끗한 곳이 아니기 때문에 다시 지저분한 곳으로 들어갈 곳이라, 다만 자기가 자기 걸 써야겠죠.
아, 아,
예,
그렇죠.
네.
개인 거를 당연히 써야 되겠고
<laughs> 당연히 그렇죠.
네.
나머지는 그냥 건조만 잘 해서 쓰시면 됩니다.
음, 한 개 가지고 식구가 다 쓴다 이런 건 안 하시면 됩니다. 예.
네네네.
음,
어, 자, 또 계속 하시죠.
아, 할까요?
아, 오늘 뭐 뜨거운데요, 반응이?
예, 많이 뜨거운데요. 예.
예.
그래서 생리학적 구취와 병리학적 구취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아무래도 이제 이하고 연관된 질환들이
뜨거울 때 빨리 하고, 예. 풍선도 많이 터뜨려주고 해주셔야 돼요.
네.
병리학적, 그 병적인 구취는 그런 게 거의 90% 이상이 다 치주염이나 치아나 뭐 이런 것 때문에 생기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치주염, 충치 이런 것들이 있고요.
네, 충치.
혀를 잘 닦지 않는 경우.
음, 음,
그다음에 이제 요즘 많은 것들이 저 구강 건조증입니다.
네,
네.
입안이 마르는데요.
네네.
네,
여러 가지 약제들 때문에도 입이 마를 수 있지만
음,
네네.
우리가 이제 입으로 숨 쉬는 분들이 있거든요.
음, 네,
구호흡한다 그러잖아요. 턱이
네네.
예, 예, 예,
이렇게 나오신 분들.
아, 네네.
예,
어,
대표적으로 구호흡하는 얼굴들은 이제 주걱턱 얼굴들이에요.
음, 아, 음,
어.
구호흡을 하게 되면 입이 마르기 때문에 구강 건조가
이게 입으로 숨 쉬는 걸 말씀하시는 거죠, 그 호흡이. 예,
네네.
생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코가 안 좋아서 입으로 숨 쉴 수밖에 없는 경우,
아, 그렇죠. 예, 예, 축농증도 있고
네네.
그런 경우도 구강 건조의 염려가 있고요.
그러면, 어,
네네.
담배를 피시는 분들, 담배 때문에도 냄새가 나지만
네네.
음,
담배를 피면은 이제 입안이 마르게 돼요.
음,
네.
그래서 그런 경우, 그 다음에 카페인 음료를 너무 많이 드시는 경우, 그런 경우도 탈수가 일어나니까 입안이 마르게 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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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기본적으로 구강 건조가 안 좋은데
음,
음.
입냄새가 있다, 텁텁하다 이런 느낌이시면 물을 조금씩 자주 드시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음, 음,
자, 근데 구강건조증인데 왜 냄새가 그렇게 심하게 납니까?
입안이 마르니까요. 이 입 안이 젖어 있지 않으면
네네. 네네.
우리 잘 아시는 것처럼 타액 속에는 이뮤노글로불린 또 여러 그룹들이 있는데 이 이제
음,
네네.
면역 반응을 하면서 우리가 이제 대표적인 입냄새 중에 마른 침 냄새라는 것이 입이 말랐을 때 나는 냄새거든요.
음, 음,
음.
그런 것들이 나지 않도록 하려면 입안이 젖어 있도록 하는 것이 좋은데,
네네. 어.
음.
네네.
그래서 가글을 또 달고 사시는 분들이 계세요. 청량감도 있고
아, 그렇죠.
그렇죠. 네네.
입안이 그러니까. 근데
순식간에 냄새가 없어지는 그런
음,
네네.
기대감.
그렇죠.
네네.
근데 가글들은 이제 알코올들이 포함되어 있는 것들이 있으면 오히려 더 빨리 말라버리기
아.
아,
때문에 할 때만 반짝 좋고
네네.
음, 음,
그러고 나서는 또 안 좋아지기 때문에 가글을 쓰시는 거는 가능하면 알코올이 안 든 가글을 쓰시고
아,
어, 네네.
기본적으로는 물을 자주 드시는 게 좋습니다.
음. 알코올이 들어있는 걸 쓰면 얼른 또 이렇게 클렌징을 해야 되겠네요.
아. 야, 그러면
아니요, 입안이 빨리 말라버리니까요. 예.
음,
술은 정말 피해야 되겠네요.
술은 뱉어내지 않으시잖아요? 드시잖아요.
리스테린 특정 상품명이 나왔는데 리스테린이 어떠냐?
<laughs>
때문에
리스테린이,
나 알코올이 아주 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리스테린도 보시면 무알콜이라고 몇 개 나와야 있기는
리스테린 같은 경우도?
네네.
한데
예,
네네.
기본적으로 알코올이 많고요.
네네.
음,
그래서 치주염이나 치주염 예방 효과는 분명히 있습니다. 리스테린 가글이.
음,
근데 리스테린 가글을 쓰실 거면 희석해서 쓰시고, 그리고
네네. 음.
음,
아,
리스테린 가글만 쓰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입안이 마르게 됩니다.
그럼, 어,
순한 맛이 있던데 그것도 리스테린 순한 맛.
소독, 그것도 소독, 아, 그러니까 그것도 물을 많이 섞어서 쓰시는 게 좋습니다.
그것도 많이 들으세요. 음, 어,
대체 쓰지 말라는 것만 있고 쓰라는 얘기는 하나도 없어가지고 <laughs> 그냥 물을
그 물을 섞어서 쓰라. 그 리스테린을 희석시켜서 쓰라는 거예요.
네.
아 그래서
저 리스테린을 며칠 전에 샀는데요. 저 그 혹시 양치 후에
네네.
음, 음,
하는 거 맞나요?
네, 양치 후에 하시면 됩니다.
아, 근데
아,
음,
그러고 물로 희석하지 말라고 써 있어가지고
그렇긴 한데요.
음,
바로 잤거든요.
네네.
아니요, 저희가 보기에는 물로 희석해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리고 또
음,
아, 윤 팀장님.
비교가 있었는데 가그린은 양치 후에 하면 착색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아, 그게요. 지금 이제 시장이 리스테린과 가그린의 싸움이거든요.
네.
아, 그래요?
아, 그래서 광고를
네. 네.
아,
가그린은 착색 그거를 안 하고 리스테린은 뭐 착색이 없다는 걸 위주로 하고 그런 식으로
네. 네.
어,
음,
광고를 한
근데 이제 가그린은 기본적으로 가그린은 판티온 베이스예요.
야.
네,
음,
아, 그게 뭐예요?
충치랑 치주염에 효과가 있고요.
음, 음,
음,
음,
리스테린은 알코올이 포함되어 있어요. 예, 그래서
음,
음,
가글의 효과가 있느냐 없느냐 따지면 둘 다 효과는 있죠.
음,
근데 가글을 쓰면 안 쓰면 안 되고 써야만 되냐?
네네.
그러려면 이게 일반 의약품으로 나왔을 리가 없잖아요.
음,
음, 의약품,
그 의약품 외품으로 나왔을 리가
예,
네네네.
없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그냥 보조제 정도로 생각하시고,
네네.
예,
네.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닦기, 그 다음에 입안이 마르지 않도록 하기, 그리고 필요하면 도움이 된다고 생각이 되시면 가글 쓰시기, 요 정도 하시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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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굳이 가그린 안 써도 된다.
되는데.
음,
예, 가글 쓰세요.
그런 의미 저는 안 씁니다.
음.
제가 가그린 쓰는 치과의사는 본 적이 없어요.
아,
아, 진짜요?
어, 치과에서 안 써요? <laughs> 아,
아, 가그린, 야,
그 눈에 좋다는 안약 먹는, 예,
어,
눈약, 네, 네, 눈
네.
그거 먹는,
어, 안과에서
영양제.
그거,
아, 그런,
없지.
그 영양제 먹는 안과에서 제가 못 봤거든요.
예, 저는 그
<laughs>
아, 네네.
안과의사도 본 적이 없어요. 예.
아, 그렇구나.
아,
이 닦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예, 이를 잘
아,
네,
닦고요. 그리고 입안이 마르지 않도록 하고,
음, 네네.
음,
그리고 가그린을 써서 청량감이 있고 도움이 되시면
음, 아,
네, 아, 고맙습니다.
그때는 쓰시면
네,
네.
되겠습니다.
사리곰탕면님 감사합니다.
네.
예, 예, 작은 요정 푸르님 감사합니다.
근처에 계신 것 같아요, 이분이.
반갑습니다.
우리 그 윤 팀장은
예, 음,
저 이미 샀는데요.
입냄새 좀 심해요?
아니요.
쓰셔도 돼요. 쓰셔도 돼요.
음,
아니, 저 아예 없는데,
어?
이현 선생님,
그래도.
어?
그 전에 편도 관련돼서 하나만 더 보면요.
예, 그럴까요? 네,
네.
이게 이제 아주 중요한데요.
예,
네네.
편도석이라고 있어요. 그 전 슬라이드인데, 예, 편도석 있는데요. 예, 편도에도
예, 예.
네.
치석이 붙듯이,
아, 편도석?
아,
예, 편도석이 붙어요. 편도도
네네.
음, 어,
울퉁불퉁 하잖아요.
네네네.
예, 그 편도석이 울퉁불퉁한데 그거를 제거를 하면 편도석은 냄새가 아주 특이해요.
어,
진료실에 들어와서 입을 딱 벌리는 순간 이 환자가 편도석이 있는지 없는지 금방 알아요.
음, 음.
아,
아.
냄새가 특이해서.
생선 썩는 냄새가 나거든요.
어, 그래요?
음,
아, 생선 섞는 냄새.
어우,
예, 제가 아주 싫어하거든요. 그 냄새를.
오, 아, 저도 싫어하는데.
어,
예,
어, 작은 요정 프로님
생선 썩는 냄새.
진짜
고맙습니다.
아, 편도석.
네.
싫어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런 경우가 있으면 이비인후과 가서 제거를 하는데, 이비인후과에서도 그거를 유튜브 영상 보시면은 스스로 제거하는 법도 많이 나오거든요.
음, 음,
근데
음,
네네네.
이제 그러다가 잘 아시는 것처럼 편도는 피가 많이 나기 때문에
음,
음,
출혈이 되거나 하면은 위험한 상황이 생길 수 있어서
네네.
음,
가능하면 이비인후과에 가셔서
음,
음,
보시고, 요즘은 이제 편도 그것 때문에도 편도 절제하는 경우도 많이 있더라고요.
어,
아, 냄새 때문에.
아,
네. 근데 워낙에 치석이 잘 생기는 분들이 있는 것처럼
신기하다. 네네.
음,
편도석이 잘 생기는 분들이 계세요.
아, 편도선이 있구나.
아, 근데 그거는 알 수가 있나요? 우리가 아니면 본인이 스스로?
이렇게 기침을 하는데 무슨 좁쌀 같은 알갱이가 나온다거나,
네네.
음,
그게 냄새를 맡아보니까 생선 썩는 냄새가 난다거나, 그러니까
아,
아, 그럼, 음, 음,
스스로 기침하다가 이렇게 튀어나오기도 하거든요. 예, 예, 그런 경우들은 이비인후과 진료를
네네네.
음,
네네. 여러분, 좋은, 아, 깨알
보셔야 됩니다.
음.
같은 아주 좋은 팁이 됐습니다.
그건 그냥 편도석을 간단히 그냥 픽업하면 되는
어,
아니요, 편도석은요,
건가요? 음,
네네.
돌은 마른 편도석인데 이게 약간 눅진눅진해요.
음, 음,
진흙을 뭉쳐놓은 것 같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편도석이 있는 주변을 이렇게 누르면 편도석이 이렇게 좀 올라와요.
음. 튀어나오겠네.
예.
음,
근데 이게
꼭 우리 여드름처럼. 네, 네, 네.
네, 여드름보다는 조금 더 단단하고요. 예.
<laughs> 아,
치석보다는 좀 무르고요. 여기서 이렇게 만지면 으깨지거든요.
예, 앙정토끼님 안녕하세요.
아니, 네. 자, 그러면 제가 궁금해.
예,
이게 어떤 음식, 혹시 더 구취를 더 악화시키는 그런 요인이 되는 그런 뭐 음식이라든지 아니면 그런 뭐 어떤 여러 가지 또
네.
음.
원인, 이런 걸 좀, 예,
구취가 나는 음식이 뭐가 있을까요?
뭐가 있을까요? 아까 가그린, 뭐 알코올 포함한 그런 얘기 살짝 하셨는데, 네네.
예, 치과 선생님이세요. 예.
양념이 많이 된 음식들.
양, 김치,
아,
예, 그러니까 양파,
아, 양파?
양파, 아,
양파,
마늘?
파, 마늘,
파, 마늘.
파마늘, 아,
예, 그런
음,
마늘.
저희가 생각할 때 자극적인 음식들, 매운
네네네.
음,
음식들, 예,
자극적인 매운 음식.
음, 음,
그런 음식들은 되게 이제 향신료가 많이 그런 것들은
아,
음, 음,
좋지가 않고요.
네네.
그 다음에 이제 단백질을 많이 만드는 음식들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유나 두유
아, 네네.
음,
같은 것들. 그러니까, 예, 구취에, 그러니까 우리가 안 좋은 입냄새라고 느끼는 것들이 대개는
네네.
음, 음,
침이나 음식물 찌꺼기나 단백질이나 아미노산 같은 것들이 뭉쳐져서 거기서 나오는 산화물이거든요.
음,
네네.
음, 음,
황이 들어간 산화물이에요. 그러면 이제 단백질 종류들이 안 좋아요.
음,
우유나 두유 이런 것들도
네네.
음,
아, 건강엔
구취에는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음,
좋은데 <laughs> 구취는 안 좋군요.
네. 그러니까 드시지 말라는 의미는 아니고요.
네,
예, 그런 음식들은 잘 드시고 양념이 강한 음식들, 그 다음에 또 카페인들은 탈수를 만들기 때문에 좋지 않고요.
네, 음, 음,
네.
좋은 음식은 뭐가 있을까요? 우리 다 아는 신선한 채소류.
채소류.
<laughs> 채소류.
채소류.
신선한
아, 네.
음,
네네네.
채소류는 섬유질이 많기 때문에 단백질을 씻어주기도 하고요.
음, 음,
그 다음에 너무 산성이 강한 과일보다는 조금 과일 드시고 이것저것 같이 드시고
네네.
음,
음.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어,
오이 이런 거 저는.
오이 좋습니다.
오이요.
네.
예, 참외는 어때요?
어.
두부 오이.
참외도 좋습니다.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사과는 좀 산성이
멜론.
음, 음,
사과는 산성이 조금 세죠.
아,
좀 세죠.
음.
오히려 그렇군요.
뭐 앙증토끼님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셔도 됩니다. 예.
그러면 여기서 그 귤이나 이런 거,
아,
네.
뭐 또 레몬 이런 건 굉장히 구취에는 별로 안 좋은 이런.
그 fresh한 느낌을 주는 데는 도움이, acidic하니까 산성이 있으니까 도움이 되겠는데,
음, 음. 아까 커피도 안 좋다고 그러셨는데.
카페인 음료는 좋지 않습니다.
음, 음.
커피 많이 드세요?
네.
네.
아, 그래서 우리 이 선생님이, 아, 그래서 네.
컵, 저, 홍차는 어때요? 홍차는 어때요?
강정토끼님 질문, 그 구취에 관한 질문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커피든 녹차든 카페인 음료는요,
네.
음,
드시면 동량의 물을 마시기를 추천하고 있습니다.
아, 동량에.
그러니까 구취 입장에서는 그렇습니다.
아유, 음, 음, 음.
예.
예, 커피가 안 좋습니다. 예. 그 다음에,
뭐 적절한 커피는
아니, 예,
뭐, 예,
뭐 괜찮지 않습니까?
한두 잔 드셔야죠.
네네. 한두 잔,
예.
예, 하여간,
네, 네.
커피는 또 심장에도 좋잖아요.
예,
네네.
예.
혹시 뭐 포도주 말 나온 김에 포도주는 어떻습니까?
뭐 술은 언제든지
아, 술은.
<laughs> 예.
<laughs> 농담이고요.
네네.
없어서 못 마십니다.
네.
하여간 뭐, 다른 위식도가 원인일 수도 있고, 근데 이런 건 좀 드물죠, 그래도?
그 한방에서 보면 동의보감의 위의 열 때문에 입냄새가 난다 이런 문구가 있대요.
음, 음, 네,
네네.
예, 근데 위가 실제로 안 좋아서 입냄새가 나기까지는 굉장히 제가 보기에는 쉽지는 않을 것 같고,
음, 음,
네네.
위산 역류가 많으신 분들은 특유의 그 애시딕한 냄새가 있어요.
음,
아, 본인이 느끼고 옆에 사람도 느낄 수 있는.
시큼한 냄새, 그 식초, 본인도 느끼고
음,
네.
가까이서 저희가 관능 검사를 해보면
음,
네네.
실제로 입냄새를 맡아보면 그런 이제 그
네네.
음, 음,
산의 냄새, 시큼한 냄새, 식초 같은 냄새,
아, 네네네.
음.
예, 그런 냄새를 느끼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여간 콩팥이 안 좋아도 간이 안 좋아도 당뇨가 있어도
아, 음,
네.
또 뭐 여러 가지 유전성 질환이 있을 때도 냄새가 날 수는 있네요. 음, 이가라서 납니까?
음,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이갈이 자체랑 입냄새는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laughs> 예.
네.
이갈이는 나중에 또 따로 주제를 잡아서, 예, 예, 예.
아, 네네. 그러니까 이갈이는 따로 해도 될 것 같네요. 네.